네, 오늘은 만두예요. 만두. 만두, 만두. 뭔가 막 입에서 땡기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는. 네, 그래서 이럴 때는 배달보다는 냉동실에 있는 걸 해치우는 걸로 잘 구웠어요. 아, 근데 진짜 너무 많이 구운 것 같아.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<laughs> 잘 구워졌어. 땡초. 진짜 맛있으면 맛 표현이 다른 게 필요가 없어. 그냥 그냥 음이 나와요. 잘 익었어. 와, 미쳤다. 땡초 이렇게 싸서 맛있게 먹을게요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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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야, 다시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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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정말 어려워, 어려워. 응, 다시. 아.